지금 영상은 담장 밖에서 본 헌집 모습이고요. 지금 뒤쪽 뒤안입니다. 뒤안. 지금 뒤쪽은 기둥이 좀 뒤틀리기도 했고 무너지기도 했고요. 특히 또 앞쪽도 약간씩 이제 쏠림 현상이라고 그런가요? 앞쪽으로 좀 한쪽으로 좀 쏠리는 현상이 좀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여기는 순천시 황전면입니다. 좀 보시는 바대로 아주 아담한 시골 농가 주택입니다. 전체 4칸인데 4칸인데도 불구하고 오밀조밀하게 지금 되어 있는, 평수로 하는 사람이면 한 12~3평 정도 되는 아주 작은 주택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도 빈집으로 좀 남아있는 지가 여기는 10년이 좀 넘은 상당히 좀 오래된 빈집처럼 보이고요. 마찬가지로 여기는 방 안에 들어갈 수는 없고 외부만 간략히 한번 살펴보는 쪽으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집은 기본 골격은 나무입니다. 목조. 그리고 지붕은 아마도 기와 내지는 스레트였을 것 같은데 지금은 칼라, 강철 칼라 강판으로 씌워놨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누수가 일단은 없으니까 기본 골격은 좀 잘 보존이 된 것 같습니다. 어휴, 지금 제가 놀란 이유는 지금 동물 사체가 좀 있어서 그렇습니다. 지금 마루가 있는데요. 마루도 비가 들치지 않기 때문에 잘 보존이 좀 되어 있네요. 보니까 기둥, 밴드나 스테인 그런 것들이 처리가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잘 보존이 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부엌인데요. 부엌은 지금 붕괴 일보 직전, 일부는 벽은 붕괴됐고 물이 들어찼네요 보니까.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지금 지붕은 누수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나마 잘 보존이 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대대적인 수리를 해야 되고 좀 비용도 좀 상당히 좀 들 것으로 보이네요 보니까.
아, 네네. 그냥 보러 왔습니다. 아, 내놓은 게 아니라 그냥 빈집 있어서 보러 온 거예요. 예. 여기는 이제 장독대였던 것 같은데, 역시나 항아리들이 이제 없습니다. 아마 주인이 치웠을 수도 있지만 아마 고물상 또는 지나가신 객들이 훔쳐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. 여기는 이제 상수도, 수도꼭지가 그대로 좀 있고요. 어휴, 아까는 깜짝 놀랐습니다. 동물 사체가 좀 있어서. 이건 뒤안인데요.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부엌 공간인데 지금 벽이 붕괴가 좀 되고 있습니다. 그나마 다행인 것은 지붕이 누수가 안 되고 있어서 당분간은 좀 더 버틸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뒤안 같은 경우는 이제 텃밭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막 잡초며 잡목이 이렇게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니까 이거는 뽕나무 같은데 제거를 하면 훌륭한 텃밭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절구인데, 이거는 원래 절구가 돌로 만들었을 텐데, 이거는 이 절구는 보통 우리 저기 돌로 만들어졌을 텐데, 뭐 시멘트일까요? 이렇게 좀 이렇게 부식이 되는 거 보면, 좀 이거는 좀 아이러니합니다. 아마 이거는 시멘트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 동측 한번 볼게요. 여기는 이제 짐승들, 동물들을 키웠던 공간 같고요. 그리고 여기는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제 헛간인데, 네, 여기는 이제 화장실 겸 짐승들을 키웠던 공간들 같습니다. 뭐 안에 들어가지 않고 외부에서 보는 것으로 만족하겠습니다. 요즘에 이제 각 기관, 단체, 특히 지자체에서 시골 빈집을 없애기 위해서 다양한 정책들을 좀 펴고 있는데, 실질적으로 집 주인들이 팔지 않고 그냥 놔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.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소통을 해서 제 개인적인 또 생각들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. 이런 집은 아담한 집이기 때문에 빨리 새로운 좀 주인이 나타나서 수리를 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괜찮은 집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